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송가인에 대한 모든 뉴스와 정보를 제공하는 송가인 채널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서도밴드와 송가인이 한 식당에서 깜짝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입니다. 그들이 함께 식사하며 나눈 이야기와 신곡 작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취재진에 따르면 오늘 서도밴드와 송가인이 한 식당에서 함께 식사를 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즐겁게 식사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그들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송가인의 매니저와 연락을 취한 결과 우연히 같은 식당에서 만나 함께 식사하게 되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서도밴드는 2019년부터 송가인의 팬이 되었으며 송가인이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특히 서도밴드는 현재 송가인을 위한 곡을 작곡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에 송가인은 깜짝 놀라며 매우 기뻐했고 곡이 완성되면 꼭 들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송가인은 서도밴드의 목소리를 칭찬하며 앞으로도 계속 연습하여 더 좋은 노래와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서도밴드는 현재 풍류대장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과 송가인을 비롯한 여러 스타들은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수험생들에게 좋은 결과를 기원했습니다. 송가인도 수험생들에게 긴장하지 말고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덕담을 전했습니다. 이번 수능은 50만 9,821명의 지원자가 있으며 지난해보다 3% 증가한 수치입니다. 전국 6개 시험지구에서 실시되며 수험생들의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